20번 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삼각형 ABC에서 선분 BC를 3대 1로 내분하는 점. B가 또 있네. 그러면 얘를 3A, 그럼 얘가 3대 1이니까 얘를 A 이렇게 놓으면 될 거고, BC를 3대 1로 내분하는 점. 요각을 세타라고 하고, AD의 길이, 요 길이가 주어져 있네요. 루트 2라고 주어졌고요. AB와 AC의 비가 얼마? 2대 1이래. 그럼 얘는 2B, 얘를 갖다가 B 이렇게 하면 되겠네. 요 세타의 제원이 주어져 있습니다. 뭐 세타는 보니까 예각이다, 그지? 이런 거는 믿고 가면 될 것 같고. 자, ABD의 뭐를 구해라? 외접원의 넓이를 구해라. B를 구해라 이 말이네요. 사인 각분의 변은 2R로서 일정하다. 자, B가 얼마니? 요 말입니다. 자, 그러면은 풀면 되겠는데요. 요거는 코사인 법칙이잖아요. 세 변과 한각의 관계식, 세 변과 한각의 관계식. 여기 보이는 요게 뭐가 돼? 파이 빼기 얼마 세타. 얘도 코사인 값이 주어져 있는 거하고 같은 말입니다. 그러면은 삼각형 ABD에서 코사인의 얼마 세타라는 녀석은 두 배의 이웃하는 거분에, 그러면은 6, 그냥 적을까? 2 곱하기 얼마, 3a 곱하기 얼마, 루트 2분의 이웃하는 거 제곱 F 더하고 9a 제곱 더하기 얼마 2. 나머지 제곱 F 뺀다. 4b 제곱. 얘가 코사인 세타 얼마, 4분의 얼마, 루트 2가 나왔다 이 말이죠. 식을 정리를 해야 될 건데 좀 이따 갑시다. 자, 그 다음에 코사인의 얼마, 파이 빼기 얼마, 세타. 자, 이 녀석은 삼각형 ADCF 여기에서 됐나? 자, 그러면은 역시 두 배 이웃하는 거분에 2 곱하기 A 곱하기 얼마, 루트 2 됐나? 요거 분의 이웃하는 거 제곱 F 더하고 A 제곱 더하기 얼마 2, 나머지 제곱 F 뺀다. B 제곱. 자, 코사인과 코사인도 그러한데 서로 반수다. 얘는 얼마가 돼? 마이너스 4분의 얼마, 루트 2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요거 두 개를 연립방정식으로 풀면 되는데 어떻게 해야 잘 풀었다는 소리가 들을까? 부호가 반대되어 있는데 숫자가 있고, 그러면 그냥 푸는 게 낫겠네요. 자, 얘부터 정리를 하자. 자, 얘 곱하면 얘가 2가 되고 얘가 2가 되고, 요렇게 없어지겠네. 그럼 얘가 넘어가면은 얼마가 돼? 3a 빼기 3a. 그러면은 요거를 정리를 하면은 9a 제곱 빼기 얼마 4b 제곱. 요거 봐봐. 3a 넘어오니까 얼마 빼기 얼마 3a 더하기 얼마 2는 0. 이런 식의 한 게 튀어나왔고요. 그럼 이건 색깔 좀 다르게 할까? 똑같은 방식으로 루트 2 루트 2 하면은 2가 되고 얘가 2가 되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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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지겠네. 마이너스 a가 될 거고 넘으면은 플러스 a. 그러면은 a제곱 빼기 얼마 b제곱 플러스 a 얼마 a. 그 다음에 더하기 얼마 2가 얼마다 0. 요 연립방정식을 풀면 되겠습니다. 얘를 갖다가 1번, 얘를 갖다가 2번. 자, 연립방정식을 푸는 기본은 뭐라고요? 문자 쓰고 B 쓰고가 쉽겠네. 자, 그러면은 1번식에서 빼기에 2번식 곱하기 얼마 4를 하면 되겠네요. 9, 4 곱하니까 얘가 얼마가 돼? 5a제곱 남을 거고요. 이건 없어졌고, 4 곱하니까 얼마가 돼? 4a 빼니까 얼마? 빼기 얼마? 7a 될 거고, 4 곱하니까 2, 4, 8. 2에서 8 빼면 얼마가 돼? 얘가 마이너스 6인가요? 마이너스 6. 얘가 얼마가 돼? 0. 그러면은 5, 1, 잠깐만, 2, 3, 13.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A 당연히 길이니까 양수. 그래서 A가 얼마가 나와? 2가 나왔습니다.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아까 뭐였어? 사인 각분의 변환 2R로서 일정하다. 요 사인 값 주어져 있을 거니까 B 구하는 게 우리 목적이네요. 자, 그러면은 얘를 갖다가 2번식에 대입을 합시다. 자, 그럼 A제곱 얼마, 4 빼기 얼마, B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2 더하기 얼마, 2가 얼마다, 제로. B제곱이 8이니까 B는 얼마가 돼? 2루트 2가 되겠네. B가 2루트 2가 나왔고요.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외접원의 넓이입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자, 요렇게 하나 더 그리겠습니다. 자, 여기 A, B, D 뭐 딴 거 필요 없고 여기 세타. 그래서 여기 코사인의 얼마, 세타가 아까 4분의 루트 2? 4분의 루트 2 맞네. 4분의 얼마 루트 2. 사인 값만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자, 사인의 얼마 세타는요. 자, 보자. 코사인 얘가 얼마, 4 얘가 얼마, 루트 2 됐나? 얼마가 돼야 되냐? 16. 그럼 얘가 루트 2 얼마? 14가 돼야 되나? 자, 사인 값은요. 얼마가 돼? 4분의 얼마? 루트에 14가 됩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은 요 길이가 얼마였지? 요 길이가 2b였어. 그럼 얘가 얼마? 4루트 2가 되겠네. 그러면은 사인의 얼마? 각분의, 사인 각분의, 사인 법칙 바로 이용할게요. 4분의 얼마? 루트 14분의 됐나? 요거 숫자가 뭐 이래? 이거는 괜히 헷갈릴라. 4루트 2 얘가 뭐로서 일정하다? 2R로서 일정하다. 분모 분자에 4를 곱하자. 분모 분자에 4를 곱하자. 그러면은 아이, 얘가 아이, 지금 새로 적자. 자, 2R이라는 녀석은 4를 곱하니까 얼마? 루트 14분의 얼마? 16 루트 2가 될 거고요. 2로 나눠버리면 얘가 얼마가 돼? 8 루트 2가 될 겁니다. 우리 뭐 구해랬지? 외접원의 넓이를 구해랬네. 그러면은 우리는 파이 r 제곱 요거 구하는 거니까 요거 제곱하면은 14분의 88 64 곱하기 얼마? 2 곱하기 파이 이렇게 되겠죠. 그지? 자, 2, 7, 14, 8, 8, 64니까 안 되네. 7분의 얼마? 64파이가 되고 P 더하기 Q인가 보네요. 자, P 더하기 Q 두 개를 더하면 얼마가 돼? 답은 71이 되겠네요. 답은 71.